오네시보로는 바울로 하여금 기도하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하는 기도는 단순한 어, 그러한 간구의 기도가 아닙니다. 감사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보로를 생각하면서 특별히 두 번이나 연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보로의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오네시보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첫 번째 기도, 기도의 그 내용이 뭡니까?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두 번째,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옵소서. 오네시보로는 바울로 하여금 연속해서 기도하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실제로 이렇게 헌신하고 섬기고 격려해주는 오네시보로에게 감옥 안에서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축복의 기도였다라는 것이죠. 오늘의 설교의 제목이 뭡니까? 기도하게 만드는 사람. 저는 우리 동산교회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기도하게 만들어요. 감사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믿음의 본이 되어지는 성도들이 많다라는 것. 그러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역시 백 년의 역사를 가진 교회는 믿음의 뿌리가 다르구나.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려고 하고, 그리고 또한 서로 섬기려고 하고. 자, 어쨌든 우리 교회가 이러한 서로가 서로에게 기도하게 만드는 관계와 관계 속에서, 아, 내가 저 권사님을 위해 기도해야지, 저 장로님을 위해 기도해야지 하는 것들이 서로의 관계 속에서 풍성하게 이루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신이 은혜를 다 갚을 수 없기에 주님께서 갚아주시기를 기도했던 것이죠. 그리고 제가 확신하는 것은 이러한 행동을 하는 그 성도들을 주님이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오네시보로의 집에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현세뿐만 아니라 마지막 그날에 그 성도를 기억하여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주실 것입니다.